반갑습니다. 오늘은 한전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웨스팅하우스와의 합의문 때문에 이렇게 이제 급락이 나왔었죠. 근데 그때 절대 정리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자마자 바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미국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죠. 트럼프가 또 뭐 미국에 원전을 지어달라 그런 이야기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수원하고 웨스팅하우스가 합작 법인을 만든다고 하죠. 그래서 어, 미국뿐만 아니라 뭐 다른 나라에도 이제 원전 수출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검토를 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대상 국가도 논의를 하고 있고, 그래서 미국 외 전 세계에서 이제 수주가 가능한 그런 부분이 있죠. 수익 배분이라든지 지분 등은 협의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또 한전기술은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고리 일 호기가 이제 원전 해체를 진행을 하고 있죠. 승인이 났고 또 일부분 입찰을 하고 있거든요. 구월 달에는 이제 전면적으로 입찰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원전 해체 관련주들이 주가가 다시 움직일 가능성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 가지로 호재가 많기 때문에 집중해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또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좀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이에요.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라서 그냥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이제 한전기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거예요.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죠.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는 꼭 챙겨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한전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이 텔레그램에서는 이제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때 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이제 반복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같이 그런 부분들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어, 잘 활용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테마별 자료도 정리해서 드리게 되거든요. 수급이 몰리는 테마가 있죠. 그 중에서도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들 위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별도로 드리게 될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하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좀 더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이죠. 실시간으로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그렇게 이제 추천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단타 같은 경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제 추천은 해드리지만 단타 같은 경우는 직장인이 좀 따라오기가 좀 힘들 수가 있어요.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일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그때 사고 그때 팔아야 되는 그런 여건이 되지 않는 분들은 뭐 단타보다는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좀 따라오시면 도움이 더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은 당연히 해드려야 되겠죠. 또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도 제공을 해드리고 또 교육용 영상도 필요에 따라서는 만들어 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저희가 업데이트 되는 대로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이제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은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어, 저희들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이 좀 필요해요. 뭐 단발적 수익이 난다고 해가지고 뭐 덜컥 믿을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텔레그램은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 늘려서 조금씩 따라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액면 그대로 그들의 말을 다 믿을 수는 없겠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걸러내는 과정이 좀 필요할 겁니다. 충분히 살펴보시고 시간을 두고 이제 살펴보시면 다 알게 되거든요. 뭐 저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려야 되고 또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검증을 해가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관계인데 이거는 십 년 지나도 이십 년 지나도 절대 변하지가 않아요. 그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하고 저희들하고 좋은 인연이 이어지고 또 만들어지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따지고 보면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어, 이익 때문에 만난 거죠. 그죠? 뭐 이익이 안 된다면 사람이 움직여서는 안 되겠죠. 이익이란 것은 물질적 이익이 있고 또 정신적 이익이 있을 텐데 어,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 이익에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특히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물질적 이익으로 여러분, 저희들에게 접근을 하셨을 테니까 일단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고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어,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아요. 그 과정은 좀 반드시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꾸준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좀 챙겨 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입장이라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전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됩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은 일 차적으로 여기서 한번 파동이 나왔죠. 물량이 여기서부터 들어왔거든요. 이거 자체는 뭐냐면 앞에 이제 매물을 소화를 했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갔죠. 그런데 이런 구간에 있어서 개미들이 잘 매수하기 힘들죠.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주저해지는 자리거든요. 그럼 다시 이렇게 끌어올렸다는 것은 결국은 이제 개미들이 아니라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렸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 가고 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갭 상승했다가 음봉으로 쭉 빠졌거든요. 이런 것 자체도 결국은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정을 주게 되지만 길게 보면 굉장히 좋은 뭐 신호라고 그랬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크게 급등이 나오는 신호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이제 자리를 잡았죠. 그리고 자리 잡자마자 이제 본격적으로 크게 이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고점까지 다시 한번 더 터치한 거예요. 이런 경우 급등이 나왔을 때 이평선 이격이 좁혀져 있잖아요. 급등이 나오면 반드시 좁, 이렇게, 어, 그 조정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어, 이십이 평선 이탈할 때 수익을 챙기든지, 아니면 이십이 평선하고 이격이 좀 벌어진 상태에서 이격을 이렇게 완만하게 추세가 꺾이죠. 이런 경우 십이 평선이라든지 오 평선 이탈할 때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수익을 챙기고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매수 기회를 찾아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고 수익을 적당히 챙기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런 구간에서 뭐 우리가 대응을 좀 해가야 됩니다. 그럼 자리, 자리를 잡아 가다가 갑자기 이제 급락이 나왔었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오전에 어, 절대 정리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었고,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고 이미 다 점검을 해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에요. 뭐 지금 너무나 좋은 기회죠. 근데 다른 차트를 좀 같이 봐야 됩니다. 지금 다른 차트를 보면은 여기 이제 세력선이 지나가거든요. 이 세력선, 이 세력선에서 저항을 막고 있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깔끔하게 이제 돌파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 살짝 이렇게 조정을 주고 갈 수도 있습니다. 전혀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이게 뭐 한 달이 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그래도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제 원전과 관련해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온다면, 어떤 결론이 도출된다면 주가가 바로 이제 급등할 가능성도 굉장히 많죠. 그걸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매수하기보다는 월요일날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눌러주면 요 밑에서 기회를 찾아야 되고, 아니면 요 위에서 다시 기회를 좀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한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한전 기술로 이해해서 문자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게요. 가지고 계신 분이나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주주방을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면 돼요. 이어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한전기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죠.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계속 키워가야 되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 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서로가 손발 맞추고 가도록 할게요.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안전하고 분명하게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을 겁니다. 당분간 한전기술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기회는 안 놓쳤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 하나 드린다고 했죠. 바로 이 종목입니다. 앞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포스코 디엑스인데 포스코 디엑스도 흐름이 좋죠. 계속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한번 볼게요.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근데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올 때는 개미들이 끌어올릴 수가 없거든요. 결국 이제 세력이 끌어올렸다라고 봐야 됩니다. 어떤 기업의 테마라든지 가치, 매출 전망, 이것들이 직접적으로 주가로 끌어올릴 수는 없다고 그랬잖아요. 결국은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이제 끌어올리게 되거든요. 매집의 흔적을 좀 찾아봐야 돼요. 그죠? 그럼 여기서 보면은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그 앞에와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집중해서 여기서 터졌죠. 그런데 전고점까지 이제 소화를 하는 그런 패턴을 이제 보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앞에 매물 다 소화를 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일 년, 이 년, 삼 년 있다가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보통 사 년 차에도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물량이 들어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리고 이와 비슷한 흐름을 보였던 게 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도 또 확대를 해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들어왔고 한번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일 년, 이 년, 삼 년 있다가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결국 이 물량들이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린 종목이 이 바로 이 종목인데, 이 종목 큰 차트를 보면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죠. 완전한 바닥권에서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하고 또 최근에 또 거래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빠졌다가 이제 다시 이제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시간의 문제이지 한 번은 급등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로서 이제 장기 이평선 위로 이제 자리 잡아가고 있죠. 조만간에 크게 급등 흐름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제 수직 상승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고, 아마 이 앞에서 이제 매물을 좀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은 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계속 좀 모아 가셔도 되고, 아니면 좀 짧게 짧게 먹다가 나중에 한번 크게 수익을 챙겨도 좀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계속 저희가 이제 추적 감시하면서 계속 실질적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구체적인 맥점 나올 때마다 알려드리고 또 추가 매수할 때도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으로 확실하게 좀 수익을 남겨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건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맥점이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서 뭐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구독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